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단타수장 김성수 전문가입니다. 자, 모멘텀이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알고 계신가요? 모멘텀이라는 거는 이제 예를 들어 주가가 오르고 있을 때 얼마나 오를 수 있겠느냐. 그럼 그런 오를 수 있는 그런 뭐 혹시 뭐 이슈가 됐든 재료가 됐든 뭐 그런 거 있죠. 그러니까 상승 여력에 대한 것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이 있는 기업들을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것 또한 알게 모르게 뭐 크게 티를 안 내도 당연히 이거는 해야 되는 부분인 거거든요. 모멘텀이 살아있다. 실적이 될 수도 있어요. 모멘텀이라는 건 어쨌든 앞으로 upside가 열려 있다라는 거. upside라는 거는 충분히 여기서부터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는 어떤 그런 영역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 upside가 있다라는 거를 이제 모멘텀으로서 우리가 또 가늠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아무튼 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요, 뭐 당장에 지루할 수 있죠. 당장에 지루할 수 있습니다만 이 기업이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 주가 등락의 폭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 8만원, 8만 5천원이 저점, 그 다음에 한 12만원 정도, 이 좀 뭐라 할까요? 좀 등락 폭은 꽤 크지만 이 정도 범위 내에서 박스권을 계속 이루어내고 있다. 그래서 8에서 12만원 사이에서의 등락은요, 이 종목이 그냥 계속해서 준비를 해나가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좀 인지를 하시고, 이 박스권을 상단으로 돌파를 하느냐 하단으로 돌파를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또 갈림길이 달라질 텐데, 아마 그 갈림길을 결정짓는 거는 모멘텀들이 될 겁니다. 이 모멘텀에 대한 것들이 추가적인 upside를 더 열어주느냐, 아니면 모멘텀이 그 즉시 소멸되어서 주가를 다시 바닥으로 곤두박질 칠 것이냐, 이게 결정될 텐데, 그러면 에이치엘비는 어떤 모멘텀들이 살아있느냐, 이거를 같이 한번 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이 시간들이 너무 괴롭고 힘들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아, 이런 이런 일정들이 있겠구나, 약간 이런 거죠. 내가 지금 누구를 기다리고 있어. 근데 지금 예를 들어 지금 저녁 시간이거든요. 제가 녹화 기준이 지금 저녁 딱 18시인데 저녁 6시를 딱 지나면서 제가 1시간이라는 시간이 붕 떠요. 그 1시간이 지루하잖아요. 내가 7시에 누굴 만나기로 했어. 1시간이 지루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루하지만 이 사람이 언제 올지도 모르는데 1시간, 2시간 기다리는 거는 저도 너무 답답하고 힘이 들겠죠. 근데 언제 다가올지 알고 있는 약속이라는 게 있으면, 물론 주식을 약속처럼 정확한 시점에 딱딱딱 이슈를 노출시켜 줄 수는 없어요. 하지만 모멘텀이라는 거, 아, 일단 오늘 만날 거가 7시쯤 갈게, 이렇게 언급을 해놓은 거죠. 대략적으로. 그러면 이제 이런 걸 여러분들이 알고 가자라는 거예요. 시기적인 게 아니라, 아, 오늘 내가 누굴 만나는 거구나, 이런 거는 알 수 있게끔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모멘텀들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언급을 좀 해드려 볼 테니까요. 너무 답답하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차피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 보니까 거기에 맞는 여러분들 시간적 투자도 같이 잘 병행을 해 주십사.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우리 들어가기 전에요. 현재 녹화 기준으로 제가 이제 아까 현대차 기아차를 녹화를 하는 도중에도 시세를 보긴 봤었는데 영상에서 언급은 따로 안 했습니다. 자, 현대차 시간외로 7% 강한 시세를 보여줬습니다. 현대모비스 시간외로 거의 상한가에 근접을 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기아차 시간외 상한가로 뒤에 따라붙는 매수 수급이 100만 주나 넘기 때문에 오늘 16%가 갔는데 내일 추가적인 더 퍼포먼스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 세 종목 보유하신 분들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일단 당장에 확정적인 이슈는 아니지만 지금 시장이 무슨 시장이라 말씀을 드렸죠? 계속해서 애플카에 대한 어떤 이슈가 아직까지 좀 묻어나오고 있습니다. 뭐 100% 지금 제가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좀 확인하고 있는 거는 뭐 예상된다, 예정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긴 합니다만 현대차도 과거에 그렇게 좀 엮였었잖아요. 여기도 보시면 애플카 생산설, 기아차 급등, 기관 외인 매수 속 개미만 순매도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보도가 장 마감 후에 관련 보도가 나왔지만 기관과 외인 투자자는 하루에만 1,500억 원어치를 순매수했고 개미는 나홀로 1,500억 원, 이 개미란 말 좀 많이 안 썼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그래요. 이제는 단순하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그냥 진짜 개미라고 부를 정도의 급이 아니에요. 이 코스피를 3,000 이상으로 올려다 놓은 게 이 진짜 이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렇게 올려다 놓은 건데 그냥 자꾸 개미 개미 하는데 좀 그러네요. 거시기 합니다. 자, 현대차 그룹이 내부 검토 끝에 애플카 관련 사업을 기아가 맡는 것으로 가닥을 잡았다라고 단독 보도를 했다라고 합니다. 기아가 애플카 사업을 맡게 되면 애플카 생산 기지는 기아의 미국 조지아 공장이 될 것으로 알려졌다. 자, 이렇게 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시간외로 지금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면서, 그쵸? 시간외 상한가는 10%죠. 그래서 기아차가 시간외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뭐 현대차도 어쨌든 지분을 같이 서로 우리가 순환 출자 방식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우리 현대차, 뭐 현대모비스, 기아차 다 같이 엄청난 퍼포먼스가 나와줬습니다. 자, 우리 잠깐만 얘기를 해보면 VIP님들께도 제가 말씀드리지만 매도 버튼에 손가락도 갖다 대지 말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 이게 지금 가야 될 길, 우리가 현대차를 목표, 현대차 기준이에요. 현대차의 목표가가 이 가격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저는 35만원, 30만, 35만원, 40만원까지 목표를 보고 있는데, 아니 중간 과정에서 잠깐 슈팅 나왔다고 이거 뭐 어떡하라고? 여기서 팔아야 돼요? 팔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근데 댓글 보니까, 유튜브 댓글 보니까, 아, 뭐 손이 문제네요. 팔아버렸네요. 승질을 못 이겨서 팔았어요. 어쩌고 뭐 이런 이야기가 많으세요. 물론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이라면 대응 잘 하셨어요. 수익 잘 챙기신 거지만 저는 이 종목을 단기로 안 봅니다. 장기적으로 보고 있어요. 현대차 마찬가지고, 뭐 기아차는 개별 별도 하신 분들이 계실 거고, 현대모비스 마찬가지고, 그렇죠? 현대모비스도 실적도 실적이고, 뭐 사실 물론 모든 기업이 100% 완벽하다라는 기업은 없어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어떤 순환 성장세를 보여줄 수 있는 기업을 장기 투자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내부적으로 재무적으로 PER이 어떻고 PBR이 어떻고 영업이익률이 어떻고 다 계산을 해야 되는 건 맞지만, 그런 것도 제가 분석을 해서 소개는 해드리지만 이걸 이 자리에서 그렇게까지 까서 다 해드리기엔 시간이 좀 오래 걸리잖아요. 어쨌든 그런 분석이 완료가 됐으니 여러분들 없으신 분들은 막차라도 타야 된다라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러고 나서 시세 나오니까 어때요? 시세 나오니까 와, 단타수장 최고라고 막 이러는데 제가 올린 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올린 건 아니에요. 이때 그리고 찌라시가 터졌죠. 애플카와 현대차와 협의 중이라고. 근데 또 다시 아니라고 보도를 했죠. 그래서 요즘 사실 LGU 플러스 쪽도 마찬가지고 찌라시가 좀 많이 터져요. 근데 여러분들 그럴 때 그냥 당황하지 마세요. 그냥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가 투자하고 있던 그런 관점대로. 예를 들어 현대차와 애플카하고의 어떤 기대감이 이렇게 있었다? 이게 그러면 소멸된다? 그러면 그냥 없던 날로 치면 돼요. 아, 원래 내가 들고 있던 이 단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까워하지 마세요. 고점 대비해서 빠졌다? 이걸 아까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내일 어떻게 좀 대응을 할지 뭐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laughs> 대응 안 하시면 돼요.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 내일 30을 찍든 뭐 신고가를 또 만들 뭐 하든 우리의 목표는 저 먼 미래예요. 그냥 가져가세요. 미리 말씀드립니다. 앞전 영상에서 시간외로 이제 마감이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살짝 말씀을 드리지만 그냥 가져가세요. 더 멀리 가져가세요. 아시겠죠? 자, 에이치엘비로 다시 좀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에이치엘비는 한 85,000원, 80,000원 라인에서 120,000원까지 요런 박스권을 계속해서 등락을 이루고 있다. 근데 이 박스권의 움직임이 점점 축소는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자, 지금 사실 기술 분석은 크게 의미가 없고요. 모멘텀들을 하나씩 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자. 왜냐면 지난번에 제가 이걸 한 번밖에 말씀을 안 드려가지고, 자, 여기 보시면, 아, 이거 지난번에 발음이 안 돼가지고 굉장히 애를 먹었는데, 이 발음이 어렵나요? 하고 댓글을 누가 남겨주셨어요. 어디였어? 캄렐리주맙. 그쵸? 캄렐리주맙이라는 단어가 어려워요. 어려운데 어떤 시청자분께서 저한테 그러셨어요. 이 발음이 어렵나요? 그러면서 저를 놀리셨는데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그리고 선양낭 포함. 이거 어렵잖아요. 이름을 너무 어렵게 지은 거 아니에요, 이거? 선양낭 포함. 아, 진짜. 아무튼 자, 에이치엘비. 올해 에이치엘비 드디어 모멘텀이 몰렸다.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우리가 또 바라보고 있는 이슈들이 있지만 크게 뇌종양 세포치료제 임상 이상 결과 발표가 상반기에 예정되어 있다. 그 다음에 리보세라닙의 선양낭 포함 <laughs> 임상 이상 결과도 상반기에 발표 예정이다. 캄렐리주맙하고의 리보세라닙 글로벌 임상 3사 환자 모집이 95%를 돌파했다. 자, 지난해와는 다르다. 모멘텀이 많이 몰려있다. 그래서 2020년 리보세라닙의 위암 NDA 코로나 이슈가 계속 미뤄졌고 임상 결과 발표나 기술 수출 등의 중요 이벤트도 전혀 없었다. 사실 회사 측에서도 작년 2020년 내에는, 연말 내에는 NDA 신청을 넣는다라고 그렇게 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뭐 사실 또 많은 분들이 우리 진 회장님을 거짓말쟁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물론 과정 중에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이거를 뭐 약속이라고 생각하면 약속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주식시장에서 그런 발언들은요, 목표라고 봐야 되겠죠. 목표이자 희망이자 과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우리가 아, 이 거짓말했네? 저 진 회장님 거짓말쟁이네, 이렇게 표현을 하면 안 되는 거죠. 막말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그러면 부족한 데이터를 신청을 넣었어요. NDA 신청 넣었다고 주가 빵빵 뛰는데 갑자기 뭐 데이터가 부족해서 어쩌고 저쩌고 주가 다시 주저앉잖아요. 그럼 누군가 또 피해를 본다고. 나만 아니면 돼? 그건 아니죠. 더 멀리 볼 건데. 그렇죠? 내가 가는 길에도 나한테도 정신적 고통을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차라리 우리가 더 완벽하게 준비를 해서 내가 조금 더 기다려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다 같이 웃을 수 있고 주가 퍼포먼스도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와줄 거고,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조금은 제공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아무튼 그래서 여러 가지 올해는 다르다. 드디어 임상 결과들이 발표가 된다. 그래서 주가가 상대적으로 오르지 못한 부분도 오히려 투자 매력으로 작용이 된다. 앞으로 긍정적 주가 흐름을 기대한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리포트를 볼 때 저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100% 리포트를 좋다라고 생각하고 이거에 무조건 절대값이다라고 생각은 안 해요. 왜? 이것도 누군가의 작성자, 누군가의 의견인 거고요. 현재 이런 데이터들, 일정들을 가지고 와서 브리핑을 해주고 의견을 전달해주는 건 맞아요. 근데 최종적인 결과는 어디서 나옵니까? 회사에서 나옵니다. 그렇죠? 실적을 예를 들어 실적이 있는 기업들이다. 실적을 이만큼 충분히 상회할 것으로 전망된다. 하회할 것으로 전망된다. 그거는 판매 뭐 매출을 따져보고 계산을 해보면 어느 정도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좀 믿을 수 있는 거죠. 확실하게 아, 얘네 요번에 요 정도 벌었구나. 이거는 의견을 볼 수 있는데, 사실 이 결과 발표라는 거는 성공에 대한 게 아니라 성공 예정이 아니잖아요. 상반기에 임상 결과라는 거는 좋은 결과일 수도 있고 좋지 않은 결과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모든 임상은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임상 결과를 발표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시는 게, 제가 수년 전에 주식을 처음 시작할 때요, 어떤 종목에 완전 깊은 사랑에 빠졌었어요. 야, 이 신약이 개발되면 대박 난다고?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신약이 개발되고 하려면 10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근데 10년도 못 들고 있을 거면서 저는 당장 되는 것처럼 막 급하게 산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70%에 손절 쳤어요. 손절이라는 걸 처음 쳐봤는데 그 손절을 마이너스 70%에 쳤습니다. 거기라도 친 게 다행이더라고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아마 지금 좋은 내용만 듣고 그때그때 막 사들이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
나쁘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또 좋다라는 것도 아니에요. 왜? 임상 결과를 발표한다라는 겁니다. 성적을 발표한다라는 거예요. 학교에서 시험을 치렀기 때문에 성적을 발표한다. 자격증 시험을 봤기 때문에 결과를 발표한다. 근데 그 결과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모르잖아요. 발표를 해야 이 사람이 합격했는지 아닌지, 자격증을 취득을 했는지 안 했는지, 성적이 좋은지 안 좋은지는 성적을 발표하고 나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성적 발표해 라고 해서 쟤 공부 잘하니까 무조건 공부 잘해. 1등 하겠지? 물론 진짜 그런 애들도 있겠죠. 저처럼. 저처럼 학창시절에 막 1등 계속하는, 죄송합니다. 확인이 안 되는 부분이니까. 자, 아무튼 저 그래도 공부 잘 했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여러분들 그래서 결과 발표라는 거는 우리 결과를 발표하고 나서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그렇다고 기대를 하지도 말고 너무 또 실망할 필요도 없고 뭐 뒷걸음질 칠 필요도 없다. 적정한 수준에서 내가 이 정도의 리스크를 감안하고 좀 이렇게 베팅을 해볼 만한 종목이냐, 이건 이제 여러분들의 판단이겠죠. 그래서 물론 지금 현재 사업에 대한 내용들 좋은 흐름으로 잘 이어가고 있다는 데이터들도 저도 중간중간에 봐요. 내년이면 또 일부 파이프라인에 대한 로열티도 받게 되고, 그러면 그런 게 결국에는 누군가는 그걸 돈 주고 사용을 하고, 그렇죠? 그런 판매 어떤 사용 권한을 얻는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그것만 하더라도 사실상 단순하게 임상 데이터가 현재 이러이러해라는 것보다도 실제로 다른 타사에서 이걸 사용하고자 하는 수요가 있다라는 것 자체도 우리가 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인 거죠. 그 정도로 간접적으로 또 검증이 되는 부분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로 올해 좀 진짜 에이 내가 속는 셈 한번 1년 묻어볼까? 뭐 이런 마인드로 해야 이 종목은 좀 시간 투자를 병행하면서 여러분들이 성과를 좀 가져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 투자 성향이 잘 맞는지 한번 다시 한번 체크를 좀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추천주 몇 가지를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소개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진짜 진지하게 한 말씀만 한번 드릴게요. 아니, 뭐 매 영상 마찬가지지만 이런 영업적인 멘트를 제외하고 진지하게 한 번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물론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기회가 있을 때 잡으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가 마지막으로 기회를 준다? 마지막이란 건 사실 없어요. 지금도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건 사실 좀 너무 과장된 거고, 앞으로 현대차가 가야 될 거를 생각하면 남들보다는 조금 덜 먹겠죠. 남들보다는 좀 덜 먹지만 그래도 어쨌든 우리가 갈 길은 멀었다라는 건데, 자, 이렇게 예를 들어 앞으로 upside가 더 큰데 갈 길에 대비해서 저렴한 단가에 있는 종목들을 계속해서 제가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삼성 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였고 CJ제일제당도 마찬가지였고, 벌써 신고가 찍고 지금 우리는 신고가 다 맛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라인부터 신고가를 맛보고 있는 상황인 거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신 분들 잘 알고 계시죠? 제가 이거 지금 이게 다 지워졌어요, 여러분들. 뭐 몇 개 보여드릴 게 사실 없는데 앞으로 또 하나씩 쌓아가도록 하겠지만, 이런 거는 뭐 단타 그냥 치고 나오는 거고요. 한국파마 뭐 200% 수익 보신 분들도 계시고, 뭐 어제 같은 경우에 또 한국파마 100%까지 수익 보신 분들도 계시고, 아무튼 이런 식인데, 이게 무슨 이야기를 드리고 싶냐. DNC 미디어도 그동안 제가 숨겨왔던 종목이에요. 안 보여드렸어요. 왜? 두 자릿수 이상 올라갈 때 소개를 유튜브에서 해드린다. 왜? VIP님들이 당연히 우선적으로 하는 게 맞죠. VIP님들하고의 형평성에 어긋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DNC 미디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서야 공개를 해드리지만 12%대까지 오늘 벌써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더 갈 거예요. 목표가는 저 더 위에 있기는 하지만. 자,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냐. 반드시 반드시 정말 좋은 기회는 있어요. 있다. 물론 주식시장은 매일매일 돌아가죠. 검은 날 매일 돌아가고, 앞으로 주식시장이 뭐 문 닫을 일도 없고, 그럼 또 숨어있는 종목들, 또 좋은 종목들, 항상 저평가받고 있는 저밸류의 종목들은 항상 많아요. 하지만 그런 거죠. 아깝잖아요. 내 눈에는 이게 정말 저렴한 걸로 판단이 돼. 너무 좋은 타이밍이고 너무 좋은 종목인데 너무 저렴해. 그럼 이거를 저 같은 경우에는 무슨 입장이에요? 저는 정보를 제공하는 입장이에요. 저는 제가 개인 매매를 안 합니다. 제 계좌에 들어있는 종목이 없어요. 저는 얼마 전에 주말에 한번 잠깐 심심해서 비트코인도 주식이랑 이게 차트가 같이 맞아 떨어질까 해서 비트코인을 한번 잠깐 조금 들어갔는데 20만 원 까먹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는 나랑 안 맞구나 하고서 <laughs> 바로 제가 그건 또 안 했는데, 어차피 해봐야 또 평일에 할 수도 없는 거고 쓸데없는 짓을 또 괜히 하나 싶어서 그냥 잠깐 건드려 봤는데 20만 원 기부하고 나왔습니다. 거래소의 수수료. 아무튼 반드시 좋은 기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회를 함께 하고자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기존의 VIP 회원님들이 보유하고 계시던 종목들이 사실 두 자릿수 이상의 어떤 성과들이 많은데, 근데 최근에 시장을 보면 어때요? 최근에 시장 보면 조금 조정을 받았어요. 그러면 남들이 막 벌벌 떨어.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벌벌 떨어. 벌벌 떨지 말고 지나고 나면, 이거 이때 당시에 저도 떨었지만 이때는 진짜 저도 떨었죠. 살벌했잖아요. 지수가 이만큼 빠지니 이게 미친 거죠. 이거 말이 안 되죠. 지수가 이만큼이나 빠졌는데 코스피가 35% 40%가 빠졌다니까요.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고작 몇 프로? 2%? 2% 둘이 합쳐서 5% 빠졌는데도 이렇게 진짜 막 살이 벌벌 떨리는데 이때 당시에는 거의 마이너스 35에서 40 가까이 빠졌다고요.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그렇죠? 근데 지나고 나면 어때요? 와, 이때 샀으면 대박이네. 이 말 한 번쯤은 다 해보셨잖아요. 이때 샀으면 대박이네. 이때 사서 수익 못 내는 게 바보였네. 이때 사서 들고만 있어도 두세 배 갔네. 이 얘기 다 듣죠. 실제로 우리 대한민국에 상장되어 있는 대부분의 주식들이 3월 19일과 20일이 저점을 다 찍어놨어요. 일부 특정 종목 제외하고, 코로나로 인해서 가파르게 수혜를 받을 종목 제외하고, 그쵸? 이렇게 위기라고 남들이 이야기할 때는 결국에 기회라고요. 여기도 위기라고 벌벌 떨 때 결국에는 다 모아와서 모아와서 모아왔으면 지금은 기회였다는 거죠. 그쵸? 코스피가 역사적으로 3266포인트를 찍고 끝이에요?
아니라고요. 근데 지금 일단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어요. 그러면 더 빠진다, 예를 들어. 이거 위기예요? 왜 위기예요? 만약에 진짜 경기가 안 좋거나 경제가 안 좋아서 그런 하락이 나왔다 그러면 위기일 수 있겠죠. 근데 지금 무슨 조정이라 말씀드렸어요? 차익 실현이라 했잖아요. 차익 실현. 무슨 차익 실현이에요? 어떤 차익 실현입니까? 지금은 차익 실현이 지속되어 오던 시장이었다. 이게 왜? 기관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매도를 퍼부었잖아요. 퍼부었다. 그러면 왜 매도를 퍼부었어요? 뭐 때문에? 포트, 비중, 주식에 대한 비중, 그 다음에 수익률을 확정시켜야 되는 거. 수익률을 확정시켜야 그들의 성과예요. 기관 투자자들의 트레이더들은요, 물론 아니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 수익 매도를 최종적으로 해야 그게 결국에 성과인 거예요. 근데 1년치의 목표값을 6일 만에 와버렸다고요. 이거 엄청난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목표는 정해져 있는데 그 목표 이상으로 가버리면 어떻게 돼요? 전망치와 목표 이상 가면은 프리미엄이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버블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너무 과하면 또 버블이 되니까 그만큼 낙폭이 또 심할 거고, 그러니까 일단 추가적으로 버블의 영역 가기 전에 조정을 받고 돌려주는 상황인 건데, 이런 시장에서 개인들은 계속 뒤따라 붙는 수급들만, 그러니까 줄줄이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개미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다니는 것처럼, 그렇죠? 개미라고 표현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몰려다닌다는 거예요. 막 시세가 나오면 같이 우르르 따라 들어가고, 빠지면 또 같이 우르르 따라다니고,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변동성이 큰 시장이다. 그래서 이럴 때는 사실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좋냐? 좋은 종목을 굳건히 잘 들고만 있어라. 뭐 하지 말고 타이밍을 맞춰서 사고팔고 하려 하지 말고 그냥 들고만 있어라. 어렵나요? 매수 단타 수장이 VIP방에 오시면은 이거 A 종목 얼마 매수? 자, A 종목 1 매수 끝. 매수하세요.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알림 나오죠? 그럼 뭐 해요? 가만히 계세요. 주가 움직이든 말든 가만히 계세요. 이런 우리 주력 종목들은, 중기 주력 종목들 많아요 지금. 저희가 10종목 내외로 지금 딱 준비를 해가지고 이 안에서 포트를 구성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신규로 오시는 분들도 어제 같은 장은 또 매수를 할 수 있는 찬스죠. 그럼 어제 매수했는데도 이렇게 또 좋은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거 바로 오늘 10%나 급등 나와주잖아요. 이런 거. 그쵸? 계속 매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이렇게, 이게 결국에 타이밍이에요. 내일 갈지 안 갈지는 몰라요. 하지만 기회가 왔을 때는 잡자라는 거죠. 당장 내일 안 나오더라도 기회가 왔을 때는 잡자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아직 저렴하게 담을 수 있는 종목 있어요. 있습니다. 아, 너무 장사꾼 같아.
있어요. 아시겠죠? 오셔서 참여하시고, 인증이 지금 많이 없지만 현대차 오늘 종가 기준으로 41%인데 내일 얼마나 갈지 또 모르겠네. 와, 진짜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자꾸 막 매도하고 싶고 손가락 간질간질하는 거를 또 같이 통제를 좀 해보자고요. 그렇죠? 그러면서 좋은 종목들을 끝까지 가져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대응 전략이에요. 그런 걸 좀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오시면 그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년에 혹은 내년까지 보유를 하거나 올 말까지 보유를 했을 때 정말 좋은 수익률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훌륭한 기업들, 지수 대비해서 못 간 종목들, upside가 큰 종목들을 여러분들 계좌에 넣어 드릴게요. 아, 무상으로 준다는 소리는 아니고, 그러니까 뭐 그걸 막 무상증자처럼 계좌에 넣어드리는 그런 <laughs> 개념이 아니고요. 어쨌든 매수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릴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중에도 계속해서 이런 종목들 매수단가에 괜찮다 괜찮다 하는 거 언급 드릴 테니까 매수만 하시면 됩니다. 그런 종목들 뭐 단타 하실 분들은 단타도 같이 하시면 되지만 단타 대응이 어렵다 하시면 억지로 하지 마세요. 이런 종목들만 잘 들고 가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좀 포트를 잘 구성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성과가 있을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이벤트 진행하고 있을 때 서로 좋은 일 하자라는 뜻으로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을 위한 거예요. 저를 위한 거면 금액을 높이죠. 그렇죠? 여러분들을 위한 거고, 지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주식을 하시는데 주변 사람보다 좀 더 나은 계좌를 만들어 보자고요. 그렇죠? 옆집 철수 엄마 그리고 아랫집 영미 엄마한테 자랑 한번 해볼 수 있게끔 내 계좌 한번 지금 빨갛게 한번 피똥 한번 싸보자고요. 내일 현대차 완전 피똥 쌀 것 같은데, 그렇죠? 얼마나 좋아요. 이런 행복한 피똥. 그렇죠, 여러분들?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한번 같이 좀 잘 만들어 가봅시다. 올해 분명히 좋은 기회 시장은 맞아요. 그렇죠? 이런 거 한번 기회를 좀 잘 잡아봅시다. 자, 가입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가입 관련돼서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게 있거나 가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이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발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유튜브로도 충분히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매도하지 말고 끝까지 잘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우리의 목표는 지금 현재 이런 단가가 아니에요. 앞으로 한참 멀었으니까 그대로 굳건히 잘 가져가시고 구경만 하고 박수만 치고 즐거움만 느끼세요. 만끽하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